깨끗한 환경과 치안이 보장되는 신도시에 나만의 맞춤 주택 건축하기. 위드제이하우스가 직접 지은 택지지구 명품 주택들의 설계 비법을 공개합니다. 택지지구 주택 짓기 주의사항 첫 번째는 프라이빗한 공간 설계입니다. 도로와 주택이 인접한 위치라면 주변 보행자가 점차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외부 시선을 차단하면서 채광을 놓치지 않는 외벽 설계가 하나의 대안이 됩니다. 환기가 자주 필요한 주방과 거실은 특히 도로 방향을 피해 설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방된 정원보다는 안락한 중정이 더욱 적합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두 번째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입니다. 택지지구는 토지의 크기와 모양이 제한적이어서 그 땅에 맞는 모양의 집을 계획해야 하는데요. 남향을 나눠 갖는 직사각형 부지가 많아 쓰리베이, 포베이 공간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교적 높은 건폐율과 용적률을 활용해서 이 층 주택으로 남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벽이 많을수록 생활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디귿자보다는 기역자나 니은자 구조가 유리합니다. 후회 없는 택지지구 주택 짓기 주의사항 세 번째는 주차 공간 확보하기입니다. 요즘은 한 가구에 차량 두 대 이상이 필요한 경우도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신도시에도 주차난은 여전히 발생합니다. 공간을 할애해 개인 주차장으로 사용하며 주택의 장점을 누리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주의사항 네 번째는 장애물 없는 조망입니다. 이는 주변 건물과의 세밀한 관계와 해가 뜨고 지는 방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앞으로 높은 건물이 지어질 가능성이 있거나 옆집 창과 마주보는 위치에는 창호를 피해야 합니다. 우리 집뿐만 아니라 택지지구의 아름다운 경관도 중요하죠. 이웃한 주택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디자인과 소재 선택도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이상 경력의 위드제이하우스 택지지구 건축요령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아름답고 각자의 개성이 돋보이는 디자인 건축 설계 및 시공을 지향합니다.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더욱 자세한 정보와 시공 이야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